예, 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오늘도 <clears throat> 전기전자 회로 기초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스위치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번에는 이제 배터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봤는데 오늘은 이제 스위치입니다. 스위치는 뭐 간단하죠. 이제 회로가 이렇게 했을 때 닫으면 이제 요 LED에 이제 불이 들어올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common인데 보통 이거 이제 C 접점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켜지면은 얘가 동작하고, 그 다음 또 반대로 하면은 이렇게 동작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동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스위치 이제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제 요게 이제 이제 전도성을 띤 금속 물질이 될 겁니다. 그러면 얘를 이제 스위치를 이쪽으로 밀면은 얘가 이제 돼가지고 요 두 개의 핀이 이제 연결이 되겠죠, 이제. 그 다음에 아까 이제 C 접점 이제 공통핀이 있는 게 같은 경우는 A로부터 이제 전원이 들어오고 이제 B로 연결할지 C로 연결할지 이제 분기를 시키는 이제 뭐 그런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저기 이제 C 언어로 치면은 이제 뭐 if else 뭐 구문 그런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비유가 좀 잘 맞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스위치든 릴레이든 우리가 이제 나중에 다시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스위치 상태 이제 뭐 A 접점, B 접점, C 접점 뭐 이런 내용과 함께 우리가 용어를 좀 알아야 되는 게 이제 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SP, ST, 뭐 SPDT, 그 다음에 DPST 뭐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S는 이제 싱글이냐, 싱글이고 D는 더블이고, 그 다음에 이제 P는 폴, 그 다음에 이제 T는 through. 그러니까 폴은 이제 입력 개수, 입력 단위고, through는 이제 통과돼 나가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SP, ST, SPDT 이제 요런 용어를 이제 알고 있어야 우리가 이제 스위치를 이제 선정할 때 <clears throat> 이제 사양스나 이제 <clears throat> 이런 쪽에 이렇게 이제 명기가 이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걸 구입하러 이제 어디 뭐 전자상가 갔는데 입력은 하나고 뭐 출력은 두 개인 핀을 주세요. 뭐 요렇게 해도 뭐 말은 통하겠지만은 그냥 저기 SPST 타입 이제 스위치 하나 주세요. 이러면은 좀 좀 있어 보이기도 하고 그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은 좀 뭔가 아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이런 용어로 이제 우리가 저기 그 이제 뭐 회로를 하거나 업무를 할 때 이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용어를 우리가 정확하게 개념은 알고 있는 게 이제 좀 실무를 하는데 좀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그 타입을 좀 설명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SPST는 이제 그 single pole의 single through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 하나, 출력 하나. 그 다음에 이제 SPDP는 이제 single pole의 dual through이기 때문에 single pole의 dual through, 이제 single pole에 돼가지고 dual through. 그러니까 이제 입력이 이제 요거겠죠. 이제 요거에 돼가지고 요 회로를 연결할 것인가, 요 회로 연결할 것인가. 그러니까 single pole의 dual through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dual pole의 dual through 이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보면 되고, 예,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Dual pole의 이제 single through 이제 요렇게 됐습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저기 뭐 안전한 어떤 그런 장치 같은 데 보면은 스위치를 한 개만 달랑 이렇게 닿으면 이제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두 개를 동시에 닿으면은, 그러니까 한 개를 이렇게 닿았을 때 뭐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프레스나 이런 거 손을 자를 수 있는 뭐 그런 걸 이제 누르는 데 있어 가지고 실수로 그냥 한 개만 스위치 한 개만 누르면은 실수로 그냥 탁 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오동작 해가지고 내려갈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러면 손이 잘리는 위험이 생길 수 있는데 보통 이제 그런 경우는 스위치를 두 개를 다 눌러야 이제 동작하게끔. 그러니까 두 개를 다 눌렀다는 거는 이제 의도된 동작이다. 이렇게 이제 한 개만 눌러지면은 이건 오동작이다. 이렇게 이제 그래서 우리가 그 <clears throat> 좀 이제 안전이나 아주 위험한 이제 이런, 그러니까 실수로 동작을 하면 안 되는 그런 쪽에서는 이제 그 DPST 요런 이제 회로를 써가지고 이제 구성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clears throat> DPDT, 그러니까 두 개 출력에 두 개 이제 두 개 입력에 두 개 출력 나가는 거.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제 그 dual, dual, single, dual, 그다음 single pole, dual pole, 이제 single pole, dual pole, single through, 그다음에 dual through 요 내용만 알고 있으면 이제 우리가 SPST, 그다음에 SPDT 하면 이제 바로바로 다 알아들을 수 있겠죠, 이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스위치라기보다는 뭐 로타리 스위치 같은데 이제 보통 그 돌리면서 이제 여러 개 중에 한 개를 이제 선택하는 뭐 그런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위치 동작에 있어 가지고 이제 뭐 형태는 이렇지만 요 하나로 이제 이렇게 움직이지만은 사실은 이제 보면은 그 형태는 이렇지만 밑에 핀에 나온 걸 보면은 이제 SPST 타입도 있고 SPDT 타입도 있고 DP, DT 타입도 있다. 이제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요런 형태지만은 우리가 이제 그 여기 뭐 마킹에 보면 이제 SPST인지 SPDT인지 보고 사야 되겠죠, 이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비상스위치로 많이 쓰는 이제 푸시 버튼 탁 누르면은 이제 뭐 이제 그런 것도, 그러니까 모양은 이제 우리가 여기 뭐 <clears throat> 요렇게 생겼지만은 이제 그 밑에 핀을 보고 여기 SPST인지 요걸 이제 판단해야 되죠. 그러면 이제 사실 핀만 보면은 사실 우리가 SPST인지 DPST인지 뭐 SPDT인지 솔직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clears throat> 옆에 적힌 걸 보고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스냅 스위치라 그래가지고 보면 얘가 이제 그 뭐가 딱 이렇게 걸리면은 얘가 톡 내려 가지고 이제 도통됐다가 얘가 지나가면 다시 풀리고 이제 이런 건데 얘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이제 컨베이어 벨트 같은데 뭐 물건 같은 게 지나갈 때 이제 그 뭐 카운트 할 때 이제 유리하겠죠. 이제 딱 지나가면은 얘가 딱 걸리면은 한번 on 됐다가 off 되면은 그러면 이제 카운트 하나 올라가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쓸 수 있는 스위치도 있고, 그 다음에 로타리 스위치는 이제 이런 거겠죠. 이제 여러 개 중에 한 개 선택하는 거. <clears throat> 로타리 스위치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그네틱 스위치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서로 이제 뭐 그 N극 S극으로 이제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이제 자기장이 해가지고 이제 멀리 떨어졌으면은 얘가 이제 오픈돼 있겠지만은 이제 자기장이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딱 이제 뭔가 뭘 얘가 당겨 가지고 이제 접촉을 떨어졌던 걸 풀리게 만든다든지 이제 연결돼 떨어졌던 걸 이제 오픈시키게, 쇼트시키게 만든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이제 내가 이제 그 떨어졌을 때하고 이제 접근했을 때하고 여기 이제 그 신호가 이제 출력되고 안 되고 그럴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아, 문이 열렸구나 안 열렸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고, 특히 이제 뭐 방범 시스템에 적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들어온 입구에 이제 손님이 왔나 안 왔나 뭐 이런 거 판단할 때도 이런 걸 쓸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바이너리 코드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이제 디지털 회로 같은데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뭐 논리표로 이제 돼 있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이 크기는 좀 작은데 뭐 저도 안 써봐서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DIP 스위치도 우리가 어떤 컴퓨터 마더보드 같은 데 보면 이제 뭐 옵션 설정할 때 이런 거 좀 바뀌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ercury T-lobe 스위치라고 되어 있는데, 뭐 요것도 사실 뭐 써보진 않았는데, 이렇게 원리적으로는 이제 그렇게 좀 이제 뭐 얘는 이제 전기적으로 이제 뭔가 좀 이제 도통이 될 거니까 요 두 개의 전기가 통하면 이제 아, 정상적이고, 얘가 만약에 기울어져 가지고 이제 오픈이 됐다. 그러면 이제 전기가 안 통하고, 그러면 이제 아, 뭔가 이게 넘어졌구나, 이제 정상적으로 서 있구나, 이런 걸 판단할 때 예, 좀 쓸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전기적으로 이제 스위치 활용인데, 이제 뭐 요런 부분 이게 좀 이제 그 이제 문이 세 개가 있는데 하나라도 이제 그 닫히면은 이제 뭐 부저가 울리고 이제 뭐 불이 깜빡깜빡 할 수 있도록 뭐 이런 거 이제 방범 시스템 이런 데 이제 쓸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여러 개 해가지고 OR, 이제 이런 OR 개념이죠. 이제 뭐든지 하나만이라도 동작하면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요 상태에서는 오픈이고 요 상태에서는 on이 되겠죠. 이제 그러니까 요렇게 되고 얘가 요렇게 돼야 이제 on이 될 거고, 그러니까 이제 뭐 요거는 이제 그 둘 중에 이제 뭐 하나라도, 그러니까 둘 다 on이 돼야 이제 on이 되는 거겠죠, 이제. 근데 둘 중에 하나라도 off면은 불이 안 들어오고 둘 다 on 돼야 이제 동작하고, 아까 이제 뭐 그 이 저기 우리가 프레스 작업할 때 손 잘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둘 다 스위치를 on해야 동작하는 그런 원리하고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류가 이제 어떻게 흐르냐에 따라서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요렇게 흐를 때는 여기 LED 들어올 것이고, 또 반대로 흐를 때는 이제 요 LED가 들어올 것이고, 이런 걸 좀 판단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로터리 스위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스위치 같은 경우는 좀 어떤 전기적으로 뭔가 어떤 뭐 가도 특성이 있고 막 그런 게 있어 가지고 우리가 뭐 어렵게 전기적으로 해석을 하고 사실 이럴 건 아닙니다. 근데 좀 우리가 헷갈리는 게 이제 이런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실무적으로 볼 때는 이제 우리가 요 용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 실제로 만일에 우리가 저기 그 뭔가 필요해 가지고 릴레이를 사러 갔는데 이게 이제 핀만 보고 이제 사실 이건지 이건지 사실 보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게 normal open인지 뭐 close인지 뭐 그런 것도 좀 알기도 어렵고, 이제 전자적으로 제어하는 그런 스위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요런 용어를 통해 가지고 이제 그 우리가 저기 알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하나 더 알아야 되는 게 이제 그 이제 NONC 요런 개념도 좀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 일단은 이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제 이 스위치의 어떤 이제 그 이제 on-off 메커니즘을 표시하는 요 기호, 요걸 이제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릴레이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아까 좀 잠시 언급한 이제 그 접점에 대한 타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우리가 그 이제 내가 전기적인 신호를 넣기 전에 상태가 어떤지를 알아야 전기를 넣었을 때 그 반대로 될 거니까 우리가 신호를 예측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공장에서 이제 출하될 때 상태가 이렇다라고 이제 표시를 하는 겁니다. 전기 신호를 넣기 전에 우리 릴레이나 스위치는 뭐 이런 상태입니다 하고 얘기하는 게 이제 이제 접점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NC, normal close, 그러니까 이제 전기를 넣기 전에, 신호를 넣기 전에는 항상 닫혀 있습니다 라는 것이고, NO는 이제 노멀 오픈, 전기를 신호를 넣기 전에는 오픈되어 있습니다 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common 타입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SP 이제 DT, DT죠. 이제 따지면은 single pole, 그 다음에 dual through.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러니까 요게 이제 NC 타입이, 그러니까 이게 핀이 세 개인데 입력 핀, 그다음 출력 핀 두 개인데, 우리가 이제 이런 걸 볼 때는 NC 핀이 얘고 NO 핀 얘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사양서에 명기가 되어 있죠. 그러면은 아, 내가 전기를 넣기 신호를 넣기 전에는 NC 핀 여기가 이제 close 되어 있는 상태구나. 내가 그리고 전기를 넣으면은 NO 핀으로 바뀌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이제 저기 사양을 보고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사양에 표시된 거는 전기를 신호를 넣기 전에 이제 회로가 동작하기 전에 상태가 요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회로를 넣으면 다 바뀌겠죠. 이제 이렇게. 이제 close 된 건 오픈 될 것이고, 오픈되어 있던 건 close 될 것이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 NONC를 이제 나타내는 게 바로 여기 이제 저기 그래서 NC를 우리가 B 접점이라고 그러고 NO를 이제 A 접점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NONC가 두 개 다 있는 걸 이제 C 접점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C 접점이라는 어떤 릴레이나 스위치에서 할 때는 NC, NO가 어떤 핀인지를 정확히 이제 알아야 되겠죠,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내가 이제 뭔가 신호를 넣기 전에 이제 오픈돼야 되는 회로가 이제 뭐 A 회로고, 그 다음에 내가 신호를 넣었을 때 이제 연결되는 게 B 회로라 그러면 이제 요 A 회로는 NC에 이제 연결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B 회로는 NO에 연결해야 돼. 거꾸로 하면 이제 회로가 거꾸로 동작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C 접점 릴레이를 쓰는 경우도 많은데, 이때는 이제 NC, NO 핀이 어떤지, 내가 이제 그 신호를 넣기 전에 이제 동작해야 되는 회로와 그 다음에 신호를 넣었을 때 동작해야 될 회로를 잘 구분해서 이제 NC, NO에 연결하는 게 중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은 NC는 B 접점, NO는 A 접점, 그 다음에 common은 C 접점 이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릴레이 사양에 표시된 거는 우리가 신호를 이제 내가 릴레이나 스위치 신호를 인가하기 전 상태를 나타내는 게 이제 요 NEN 속 A 접점, B 접점, C 접점 상태다. 근데 걔를 이제 신호를 인가하면은 다 반대가 된다. 라는 걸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릴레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일단 그 끊고 시간이 좀 많이 됐기 때문에 끊고, 예, 다음 영상에서 릴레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